이천이십오 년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분야 중 하나는 바로 소형 아파트입니다. 실용적이고 경제적인 주거 형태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소형 아파트는 주거와 투자 양면에서 최고의 선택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소형 아파트의 매력과 성공적인 투자 전략, 유망 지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소형 아파트가 인기 있는 이유. 첫째, 사회 구조의 변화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일, 이인 가구는 전체 가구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직장인, 신혼부부, 중장년층 일 인 가구가 급증하면서 소형 아파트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둘째, 경제적 부담 감소입니다. 소형 아파트는 대형 아파트에 비해 초기 구매 비용이 낮아 자금력이 적은 투자자들에게 적합합니다. 또한 관리비와 공과금도 적게 들어 실거주자들에게 경제적인 선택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셋째, 임대 수익의 안정성입니다. 소형 아파트는 월세와 전세 모두 수요가 꾸준히 높은 편입니다. 대학생, 직장인 혹은 단기 체류를 원하는 임차인들에게 소형 아파트는 이상적인 선택지입니다. 넷째, 도시화와 직주 근접 선호입니다. 서울과 같은 대도시에서 교통이 편리하고 직장 근처에 위치한 소형 아파트는 매우 인기가 높습니다. 이런 도심권 아파트는 높은 임대 수익률뿐만 아니라 향후 매매 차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소형 아파트 투자 전략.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몇 가지 핵심 전략을 고려해야 합니다. 일. 소형 아파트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교통입니다. 지하철역이나 주요 버스 노선과 가까운 지역은 거주자들이 선호하기 때문에 높은 수요를 유지합니다. 예를 들어 서울의 이 호선 라인 근처 아파트는 직장인들에게 꾸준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특히 일 인 가구가 선호하는 편의점이나 공유 오피스 같은 시설이 가까운 지역은 더욱 매력적입니다. 삼.
Them Ricky.
대학가나 산업단지 근처의 소형 아파트는 항상 임대 수요가 높은 편입니다. 수요가 안정적이라면 공실 걱정 없이 꾸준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입지와 개발 가능성. 소형 아파트가 위치한 지역의 개발 가능성을 분석하세요. 재개발, 리모델링 또는 주변 인프라 확장이 예정된 지역은 장기적으로 큰 매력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의 마포구, 성동구와 같은 도심 재개발 지역은 꾸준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삼. 소형 아파트 유망 지역. 이천이십오 년 현재 소형 아파트 투자에 적합한 주요 지역을 소개합니다.
서울 강남권 및 판교. 강남, 판교는 여전히 부동산 시장의 핵심 지역으로 꼽힙니다. 고급 아파트의 비율이 높은 강남에서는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의 소형 아파트가 대체 수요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신도시 지역 위례, 송도, 동탄. 신도시 지역은 교통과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으며 일 또는 이인 가구를 타깃으로 한 소형 아파트 단지가 지속적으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지방 중심 도시 대전, 광주, 창원. 지방에서도 경제 중심지에 위치한 소형 아파트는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제공합니다. 특히 대학교와 산업단지 근처는 꾸준한 수요가 있습니다. 사. 주의해야 할 점. 소형 아파트는 투자 가치가 높지만 공급 과잉 문제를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특정 지역에서 소형 아파트 단지가 과도하게 공급될 경우 임대료 하락이나 공실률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정부의 부동산 규제 정책도 투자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항상 최신 정보를 확인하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미래 전망. 소형 아파트는 도시화와 일, 이인 가구 증가라는 사회적 변화와 맞물려 앞으로도 꾸준히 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투자와 실거주 모두에서 안정성과 경제성을 갖춘 소형 아파트는 장기적인 관점에서도 유망한 선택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읽고 소형 아파트로 성공적인 투자를 시작해보세요.